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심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스코인 다시 한번 같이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 지난 영상 한번 보고 갈게요. 제가 8월 21일 날에 이렇게 다시 한번 지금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을지 그리고 뚫어줘야 되는 가격 얼마인지 다시 한번 설명을 다 드렸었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또 그대로 진행이 됐습니다. 제가 8월 21일 날이 이 날짜인데요. 여기서 지금 이 자리를 뚫어내주지 못하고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는데, 자, 지금 구간에서 재매수를 들어가 보거나 지금 뚫어줘야 되는 가격대를 뚫어주면서 올라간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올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제 그리고 오늘도 상승을 이렇게 급등을 이뤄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가스코인 남은 그 타점이 어디가 될지 말씀을 드리면서 이 코인을 수익 볼 수 있게끔 관점 공유를 좀 해드릴게요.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가스코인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제가 맨 위에 돌파해야 되는 가격대 적어놓은 거 있지 않습니까? 5,300원. 자, 여기를 뚫어내주는 듯 하다가 뚫어내줄 만큼의 거래량이 온전히 실리지 않으니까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습니다. 자, 근데 우리는 일단 수익을 보는 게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게 이 4,800원을 뚫어내주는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여기서 따라잡으셨을 때 5,300원쯤에 매도를 하시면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다. 거의 10% 가까운 수익 챙겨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 결과 제 영상 보시고 따라하신 분들은 당연히 수익을 보셨을 거고요. 영상 보고 따라하지 않으신 분들은 수익을 못 보셨을 겁니다. 예전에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더 세세하게 잡아드려서 큰 수익 챙기셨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는 정말 수익을 보시라고 다시 한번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고요. 자, 일단 지금 가격대 어떻습니까? 볼린저 밴드 상단에 좀 위치해져 있죠. 자, 근데 다음 주쯤에는 이 눌림이 좀 나올 것 같아요. 눌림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전에 뚫어줘야 되는 가격대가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첫 매수 타점은 4,800원까지 내려가는 동안에 우리가 잡아볼 수가 있고요. 1차적으로 비중을 좀 적게 해서 잡으시고 그 밑으로 4,500원대까지, 4,400원대까지 내려가는 동안에 우리가 분할 매수 잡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밑으로 계속 매수 타점이에요, 여러분들. 4,000원 그리고 3,600원까지가 매수 타점이 되는데 지금 쌍바닥을 안 찍어주고 횡보하다가 올라가준 그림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눌러주는 기술적 조정이 나오는 그 흐름에서 먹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이 3,600원은 잘 안 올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4,000원까지를 마지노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4,000원까지 매수를 차근차근 모아가 보신다면 다시 한번 이 4,800원과 5,300원이 뚫어주는 그림이 나왔을 때 수익을 벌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매수 타점이 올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금 RSI 몇이에요, 여러분들?
62죠. 60 초중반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 매수세가 나쁘지 않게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조금씩 줄어들고 있습니다. 65까지 올라갔었다가 조금씩 꺾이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이 상황에서 눌림 조정이 나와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매수세가 어느 정도 들어와줬고 밑에서 잡으신 분들은 수익 실현하는 물량이 다음 주쯤에 좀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MACD 보시면 지금 히스토그램 양수전환 잘했고 골든크로스 MACD 선이 시그널선 위로 올라탔지만 그래도 지금 아직 완전한 이격이 벌어지지 않았고 히스토그램 양수 부분이 크게 크게 나오진 않고 있기 때문에 하락 추세로 잠시 전환했다가 다시 갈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잡아볼 수 있는 매수 타점 기억하셔야 됩니다. 4,800원, 4,500원, 4,000원 요 사이에서 매수 잡아보시고 눌림이 좀 강하게 나왔을 땐 3,600원, 여기는 운이 좀 좋아야지 잡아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뚫어내야 되는 가격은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갈 때 4,800원과 5,300원, 4,800원대는 매수 타점인과 동시에 다시 한번 뚫어줘야 되는 가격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그래서 5,300원 위로 올라가면 제가 그때는 또 영상을 다시 찍어 드릴 거예요. 근데 지금 일단 정해드리자면 5,300원을 뚫게 됐을 때 다시 한번 위쪽에 뚫어줘야 되는 가격대를 한번 말씀을 드리면 5,800원 요쯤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을 이렇게 그어놨고요. 자, 요 가격대 이렇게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타점들 안내해드렸으니까 자율적으로 한번 잡아보시되, 내가 일하면서 잡기가 조금 힘들다, 영상을 보기는 보는데 정말 시간이 안 돼서 못 봐가지고 놓치는 경우가 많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5174-4685로 가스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이 가스코인에 대한 타점을 제가 무료로 잡아드릴 겁니다. 매수 매도 타점 다 지정가로 잡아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일하시면서도 수익 볼 수 있게끔 제가 다 도움을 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고 무료이니만큼 모든 분들 받아가셔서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혹시라도 영상 보면서 제 번호 쳐서 가스라고 보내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제가 링크를 하나 적어뒀어요. 그거 누르시면 저한테 또 메시지 보낼 수 있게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그쪽을 통해서 연락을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렇게 하시면 제가 이 가스에 대한 매매 타점을 잡아드릴 거고, 그리고 오늘은 한 가지를 더 준비해 왔습니다. 제가. 자, 여러분들 제가 이 가스코인도 그렇고 여러 가지 코인들 영상에서 매매 타점을 알려드리는데 매번 매번 잡기가 너무 힘드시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이 뭐 비트코인이나 리플, 이더리움, 솔라나 이렇게 중장기적으로 들고 갈 종목들은 중장기적으로 들고 가시면 되는데, 자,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우리가 중장기로 들고 가더라도 심심하지 않게 수익을 좀 보면서 들고 가야 되는 거잖아요. 자, 지금 시장에서 단기로 급등하는 종목들 많이 나오고요. 락업 해제 일정이 있는 코인들도 많이 나옵니다. 근데 이 수익들 여러분들이 몰라서 놓치는 거는 그렇다 치지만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렸는데도 놓치는 건 너무 아쉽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 단기 수익에 대한 종목들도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 제 번호 보이시죠? 010-5174-4685입니다. 제 번호로 가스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단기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도 같이 안내해 드릴게요. 자, 그러니까 두 가지 알려드린 거죠. 제가 첫 번째는 이 가스코인 매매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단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도 잡아드릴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잡아가셔서 같이 수익 보시면 되는데, 자, 여러분들 기회가 있을 때 잡아야 됩니다. 기회가 뭐 기다려주질 않아요. 준비가 되어 있어야 잡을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제가 준비는 해놨어요. 제가 다 가져가실 수 있게 준비는 해놨으니까 이걸 잡으실 노력만 좀 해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가스라고 두 글자만 남기실 용기만 있으시면 되고 그런 수고만 덜어주시면 되세요. 가스라고 문자 보는데 10초밖에 안 걸립니다. 여러분 10초 투자해서 20% 30% 수익 벌어가면 여러분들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수익 벌어가시고 25년도에는 불어난 수익금으로 마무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심프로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